야, 하준아 화면이 진짜, 진짜 좋다.
이건 우리 거 차키인가?
응.
차키 여기 있어요?
응.
이거 로봇 언제 마실 거예요, 난?
변신? 이제 하준이 해봐, 변신은.
왜요?
이따가 저 폰을 한번 보고 가요.
아, 하준아 확실히 선명하다. 응.
사진 이거 어떻게 거예요?
응? 노부터게?
아니요, 다른 다요.
다시?
응.
봐봐. 이건 돌릴 수가 있어. 이걸 접어야지, 이렇게. 응? 이렇게 접고.
똑같아요.
응, 했어. 봐봐. 이건 뒤로 제끼고, 어? 이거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고,
아빠 주세요.
이렇게 봐봐. 아빠 자기 이리 와. 그 다음 이렇게 하고 집어넣으면 간단해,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빠 눌러보면 돼. 그리고 이거 내리면은, 아니, 이렇게 내리고, 딱 누르면 차가 되잖아. 와.
네, 이거.
아니,
엄마 거 내일 이걸 다, 나 어찌됐건 가니까 요걸 갖다 주고 내 걸 갖고 와야겠다.
뭐를?
충전기. 어찌됐건 충전기 이웅이가 샀으니까 또 있을 거 아니야. 그걸 가져가고 내가 충전이 너무 느리니까.
충전기 바뀌셨죠 이제?
응.
그죠?
그래서 이거 하나 더 갖다 껴놓으신 거 아니에요?
그 작은 거?
사진 내가 해볼게.
기본?
아니, 아니, 아니. 바뀐 거.
어, 저거도 그거 갖고 온 거 꼈을걸?
아, 그 새 거는 그냥 청구, 아니, 2,000에 그냥 두고 핸드폰만 갖고 오셨겠구나.
아니, 충전기 하나 또 꼈어. 저거 낀가?
얘는 원래 꽂아있던 애인가?
저쪽에 있는 게 낄걸?
아, 얘를 이번에 갖고 오신 거예요?
어, 하나만. 그, 이거 꽂는 거 말고, 그 중 연결하는 거 있잖아. 그것만 갖고 왔거든.
근데 무슨 선이 이렇게 짧아?
아, 그게 뭐, 그건 거구나. 갖고 온 거.
아, 아, 여기가 맞아. 원래 꽂혀 있는 애야. 이거를 엄마 갖다 주고 병원에 있는 걸 좀 갖고 와야 돼.
아까 줬는데.
아빠 이거.
하준아, 아빠 저거 하고 나면 갈 거야. 이거 약 대표도 저녁에 드시는 거예요? 방주한의원 거?
아, 아무 때나 밥 먹고 아무 때나 먹으면 돼.
이따 드실 거예요?
응, 그냥
이따 꼭 드셔야 돼요?
안 되나 되던데.
아, 이불 덮고 주무시는 거구나. 어, 여기 문이 열려 있어?
여기 창문 위에 이렇게 옆으로 그렇게 자기랑 나랑 저기 쪽 보면서 창문 위에 매듭 달려 있는 거 봤지?
응.
아빠 이거
매드?
창문 위에 달려 있는 거.
봐봐. 아빠 자동차 보시면.
저 맞은편 아파트. 저게 결로 방지.
뭐?
저기 두 개 창문 두 개짜리에 맨 위에 그게 결로 방지.
아, 위에, 위에? 아.
홈 외지 홈지인가?
어.
그게 나왔어. 나 저게 뭔가 했는데 결로 저기 결로가 있는지.
엄마 때문에 막 골라다녀.
됐습니다.
다들. 어떻게 물티슈로
성공입니다.
아이, 동영상이에요?
우와, 아주 선명히 나온다, 하준아.
근데 마트에서 우리 먹을 거 살 게 아니라 할아버지 먹을 거 샀어야 돼.
근데 저녁 무엇 저녁에 드실 거 있어?
아니, 보여줘요. 어디예요?
우선 아빠 다 이거 조금이랑 콩팥 드셔야
선명하지? 하준아. 하라 핸드폰보다 선명해. 봐봐. 아, 이렇게 조정하는 거다. 오! 가지 얼굴 잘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오, 아주 잘생겼는데.
하디 비빔 먹었어?
뭐라고요?
비빔 먹었어?
네.
응.
다 먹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졸업이 쉽다 하잖아, 이것은.
뭐라고 했어요?
졸업이 쉽다 이렇게 봐봐. 너부터 만들게?
아, 엄마 반지 여기 있네.
이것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너부터 하게? 응? 여기 접어야 너부터 하려면.
맞아요.
뒤로 접어. 절반 꺾으면 됐었는데 아까.
반지 어디 있냐고 찾고.
됐다. 이거 하고.
여보세요? 아, 아니 엄마가 천국에도 있다고 해서.
아니, 잠깐 정신을 봐요.
아니 그렇게 아까 얘기 저번에 해서 있으면 찾아보려고 그랬지.